아이! 수고했어. 좋아, 달리자. 시작! 날 배에 대고 누르면서 상반신을 좌우로 비트는 거야. 위험해! 엉덩이를 낮춰! 공기포를 풍차에 맞춰봐. 아주 좋아. 그래, 좋았어. 오! 아주 좋아. 핫! 무릎을 끝까지 굽힌 다음에 쭉 뻗어봐. 우!
최고의 배틀이었어. 나이스! 으쌰! 야호! 요! 허벅지 들기! 정확한 자세로 힘차게 움직여봐. 왼쪽, 오른쪽, 왼쪽. 날아가라! 좋아, 아직 더 할 수 있어. Standing twist! Nice battle! 자, 출발! 어떠냐? 복근 카드! 팔이 아닌 복부에 힘을 줘. 이거 만만치 않은데? 파이팅! 플랭크 엉덩이 들기! 좋았어! 반짝거리는 땀이 정말 아름다워!
시작! 응, 좋았어. 좋았어. 아주 좋아! 우와! 그거지! 좋았어! 자, 빅토리 포즈로 이제까지 한 운동을 점수로 바꾸자! 엉덩이를 낮춰서 스쿼트 파워를 모으고 전신을 길게 늘려봐! 빅토리! 바로 그거야!